안녕하세요, 조감독입니다. 여기는 이제 전라남도 쪽이고요. 아, 요즘에 이제 가을이 되면서 지역 축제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도 지역 축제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라서 주변이 상당히 조금 시끄럽습니다. 여러 가지 지금 소음들이 같이 지금 막 합쳐져 가지고 낮 시간대에는 상당히 지금 어수선합니다. 이곳은 이제 작년에 처음 이제 낚시를 해보고 처음 이제 와서 이제 포인트를 잘 몰랐기 때문에 낮 시간부터 밤까지는 전혀 이제 입질을 받을 수 없었고요. 이제 자리를 좀 옮겨 가지고 낚시를 해서 사자 붕어를 포함해서 한 일곱, 여덟 마리 정도 굉장히 허리급 정도 되는 붕어들로 아주 재미를 본 그런 곳입니다. 계절이 조금 더 이제 추워지기 전에 지금 이 시기가 이곳은 낚시가 제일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한번 작년 기억을 한번 생각을 해서 이 시기에 지금 출조를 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는 나오는 시간은 거의 새벽이에요. 새벽하고 오전 시간이 낚시가 잘 됐습니다. 밤에는 뭐 전혀 입질이 없었는데요. 올해는 어떻게 입질 패턴이 나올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여기가 붕어 힘이 나오면 정말 엄청 씨알도 좋지만은 힘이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야, 이거 뭐야? 잉어 났다, 잉어. 이야, 야, 너 잉어야, 잉어. 아, 잉어가 물리면 이렇다니까. 야, 아, 잉어. 오, 뭐야? 붕어야? 오, 잠깐만.
잉어는 물리지 말라고 했는데 잉어가 물렸습니다. 이야, 낚싯대 부러지는 줄 알았다. 알았어, 놔줄게. 야, 풀어줄게, 풀어줄게. 자, 잉어는 그냥 방생하겠습니다. 바로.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이야, 한 마리 나온다. 아, 붕어 같다, 붕어. 이거. 그렇지, 너. 야, 내가 너를 만나려고 내가 이렇게 먼 길을 달려왔다. 야, 붕어빵 진짜 끝내줍니다. 야, 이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붕어가 이렇게 좋아요, 여기가. 월척은 충분히 됩니다. 사이즈가 아, 삼십구입니다. 삼십구. 삼십구 센티미터. 아, 대단합니다, 진짜. 삼십구 센티미터. 이야, 내가 너를 만나려고 이 먼 길을 왔지 않겠냐. 딱 예상했던 그 긴 데에서 나왔네요. 그 마름 그 포켓이 뚫린 거기에다가 이제 삼육대를 하나 넣어놨는데 거기에서 이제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다섯 시입니다. 밤에는 뭐 거의 입질이 없었는데 새벽이 되면서 드디어 첫 붕어가 나왔습니다. 조용히 한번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막 해가 뜨려고 합니다. 새벽부터 이제 오전 입질이 좀 있어야 되는데 작년하고는 또 분위기가 또 다르네요. 작년에는 이제 새벽부터 해가 뜨면서 계속 나왔는데 새벽에 한 마리 나오고 아직까지는 잠잠합니다. 그래도 뭐 오전 입질이 괜찮았으니까 한번 집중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블루길 같아, 블루길. 블루길, 아이, 피레미. 아이고, 피레미가 또 나오는구나. 붕어는 안 나오고. 작년하고 거의 비슷한 시기 똑같은 장소에 와서 이렇게 낚시를 해도 조황이 다릅니다. 이게 항상 참 붕어 마음을 알 수가 없죠. 그리고 이거 포인트는 전혀 이제 사람이 들어올 수 없는 이제 그런 곳이었는데, 요 앞에를 지자체에서 뭐 공원을 만드나 봐요. 그래서 가끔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한 번씩 보고 갑니다. 동물 원숭이 보듯이 이게 한 번씩 쭉 보고 가십니다. 그래서 이게 포인트도 앞에가 만약에 이제 개발이 되면은 아, 이게 조용히 편안하게 낚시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은 그런 포인트가 돼가는 것 같네요. 아, 오늘은 좀 아쉽네요. 예, 어제 잉어 한 마리 잡고 오늘 새벽에 삼십구 센티미터 붕어 한 마리 그래도 얼굴은 봤습니다. 뭐 오전 낚시를 지금 하고는 있지만은 분위기가 완전 달라요. 이게 지금 붕어가 <laughs> 나오려면은 이런 분위기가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낚시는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좀 더 추워지기 전에 열심히 부지런히 낚시를 좀 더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어디를 갈지 좀 고민을 해보고요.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잡은 붕어는 이제 방생을 해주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